자, 오늘은요, 로마서 강해 135번째 시간입니다. 기도의 동역자로 사는 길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제목 뭐라고요? 기도의 동역자로 사는 길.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아주 캄캄한 밤입니다. 그리고 조용한 동산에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땀은 보통의 땀이 아닙니다. 누가복음은 그 땀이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누구의 기도였겠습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리고 계셨던 기도입니다. 참혹한 고뇌 속에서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리셨습니다. 손은 흙을 움켜쥐듯 뻗쳐 있었고 입에서는 떨리는 음성으로 기도가 흘러나옵니다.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렇지만 곧 이어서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기도에 대해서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흘러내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드리신 처절한 기도의 현장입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길이 아닌 고통의 길을 스스로 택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환호를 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그리고 할렐루야로 찬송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오늘 종려주일이니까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은 로마의 정치로부터 정치적으로 구원해 줄 특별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고통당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왕, 그 믿는 자들의 왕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길이 아닌 고통의 길을 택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발걸음은 사실 십자가를 향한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죽으려고 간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 아래에서 예수님은 왕으로 맞이받았지만 예수님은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오늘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본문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2절에 바울도 예수님의 마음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역과 생명을 걸고 성도들에게 지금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기 위해서요? 로마로 가기 위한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기도를 요청하는 이것이 영광을 위해서 하는 길이냐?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뭐 하러 가기 위해서요? 죽으러 가기 위해서 똑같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표현은 간절함을 넘어서 함께 고난을 위해서 싸워달라고 하는 외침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함께 갔던 제자들에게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졸며 자고 있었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중보기도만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워달라고 지금 그 복음의 현장, 그 싸움의 현장에 같이 들어와 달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기도로 십자가를 준비하셨던 바울 사도 역시 기도의 동역을 통해 순종의 길, 자기도 죽음의 길로 나아가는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묵묵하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지만 그 길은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의 뜻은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바울의 외침 속에서 우리 자신의 기도의 사명을 되새겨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 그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까? 주님의 십자가 사역을 기도로 동행할 사람, 바울의 복음 사역을 기도로 싸워갈 사람, 바로 우리가 그 기도의 동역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면 오늘 말씀을 정리를 잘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성경 말씀 내용 첫 번째입니다. 기도로 함께 싸우는 동역자. 자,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로 함께 싸우는 동역자. 자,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기도로 함께 싸우는 동역자라 이거예요. 바울은 로마 교회 형제들에게요, 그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함께 힘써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지금 표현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매우 간절한 말투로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권하노니라는 표현을 씁니다. 권하노니, 이 단어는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원어적 의미로 마치 전쟁터에서 함께 서줄 것을 부탁하는 절박한 호소입니다. 여기서 힘써 기도하라 라는 말은 함께 싸우다라는 뜻을 지닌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멀리서 중보해주는 기도, 우리가 기도로 힘을 보탠다 라는 게 아니라 그가 싸울 때 우리도 함께 싸운다는 것입니다. 그가 싸울 때 우리도 함께 싸운다. 그래서요, 실제 전투에 함께 뛰어들어서 영적 전쟁에 참여자가 되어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요, 주님의 땀이 피눈물이 되어 흐르는 그 간절한 시간 동안 주님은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처절하고 간절했을까, 이것이죠. 그런데 그 싸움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외면했고 잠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 시험 앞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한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돌아가시는 그때, 돌아가시려고 재판장에 섰을 때 무려 3번이나 주님을 저주하며 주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 혼자 가시게 여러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기도로 도우시겠습니까? 또 반면에 사울이 있습니다. 자기가 처한 복음의 투쟁에서 성도들이 기도를 통해 함께 싸워주기를 원했습니다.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무릎을 꿇자고 말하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자고 말하고, 우리 함께 나아가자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적인 기도 동역입니다. 예배당 안에서요, 함께 손을 모으고 또 말씀을 붙들고 성령 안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로 준비하셨던 바울은 기도로 동역을 요청하며 그 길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만 복음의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싸우는 전선에 지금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 싸움의 무기 중 가장 강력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릎 꿇을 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일은 기도로부터 이루어집니다. 사단의 역사도 우리가 기도할 때 물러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꼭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늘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함께 싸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 고난 앞에 선 기도의 싸움. 자, 두 번째 읽습니다. 시작. 고난 앞에 선 기도의 싸움. 자, 바울이 기도를 요청한 이유는요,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유도 자기가 살고자 했던 게 아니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었고 그 길에는 유대인들의 적대와 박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헌금을 모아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중이에요, 지금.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가고 있는데 그 헌금이 예루살렘 교회가 받아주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돈 들고 가서 받아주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돈 주면 그냥 덥석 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받아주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게 그냥 받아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받아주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모습으로 그들이 받아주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미 자신이 붙잡힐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요, 붙잡힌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서 수년간 감옥 생활을 하게 되고요. 결국은 로마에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 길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알았지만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만 요청했어요? 기도해 주기를 요청했다, 그 말이에요. 그 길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기 위해 바울은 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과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그 고난과 놀랍도록 겹쳐 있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제자들에게 고난과 죽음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영광의 왕을 호산나로 환영했습니다. 주님은 그 환호를 넘어서 있는 그 고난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위해 고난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울 역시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위해 결국 뭐 하는 것? 복음을 전하고 죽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고 또 기도의 동역자를 구하고 우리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받음직하게 여겨지기를 원한다는 말, 그 역시 깊은 의미를 사실은 담고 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자신의 섬김과 헌신을 오해하지 않도록, 또 배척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받아들여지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일로 드리는 사랑의 봉사가 때로는 오해를 낳기도 합니다. 우리가요, 교회에서 선한 뜻으로 봉사를 합니다. 선한 뜻으로 또 물건도 갖다 주기도 하고 또 쓸 것들을 공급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것들이 열매 맺는 것을 보면 꼭 선하게 열매 맺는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선한 열매든 아니면 또 내가 좀 불편한 열매가 됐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일이면 우리는 그 일을 무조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기는 갈등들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도 생기는 갈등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도 받는 미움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받는 성도들로부터의 외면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 사도가 당한 것입니다. 근데 그건 나만 피하고자 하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도 바울 사도도 그것을 피하지 않았고 그것을 위해 기도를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반드시 선을 행해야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이 있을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갈등을 풀어나가는 열쇠는 기도입니다. 이게 바울이 선택한 영적인 자세였습니다. 우리도 복음의 사명을 담당할 때요, 오해를 받을 수 있고 핍박을 받을 수 있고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우리를 막아서는 장애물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우리와 멀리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할 때는 얼마든지 우리가 수용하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우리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얼마든지 그 오해도 핍박도 갈등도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른 무엇보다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도 그런 모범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기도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의 적용입니다. 순종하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순종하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길. 기도의 최종 목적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고난의 회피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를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로마의 교회에 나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자체가 그의 기쁨의 이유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고난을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선택했으며 그 길에서 기쁨을 얻기를 소망했습니다. 이 고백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순종의 고백과도 연결됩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 기도를 통해 십자가에, 죽음의 십자가를 지셨고 고통당하셨고 그렇게 죽었습니다. 실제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영광을 누린 것은 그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새 생명은 죽음 이후에 받는 것입니다. 고난은 고통으로 끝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은 생명의 길을 열었습니다. 바울도 그와 같이 기도로 그 뜻을 분별하며 기쁨으로 그 길을 걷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평안하기를 원했습니다. 평안. 그러면 우리는 휴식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영적 동역자들과 함께 사명을 누리는 교제와 위로이며 주님 안에 사로잡힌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람만 고난의 길이 있다고 해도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고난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그게 아닙니다.
고난 중에라도 이것을 넘어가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화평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주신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기도였다는 것이죠. 오늘날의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의 길에서 어려움과 오해, 피하고 싶은 힘든 상황을 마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할 일은 환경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많은 고통들이 있고 불편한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피하는 게 능사가 아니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그래서 그 뜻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고 싸움 속에서도 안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쟁터라고 평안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주님이 앞서서 싸우는 그 장면을 보면 우리는 평안을 받고 위로를 받고 또 승리의 감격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열매이며 순종하는 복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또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향해 기도하며 순종하는 길을 걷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기도의 동역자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로 피의 십자가를 준비하셨고, 바울은 로마에서 있을 복음의 사명과 자신의 순교를 위해, 다시 말해서 죽음을 위해 기도의 동역을 요청했습니다. 그 길은 고난의 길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의 자리로 부름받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싸우는 기도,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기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순종하기 위한 그 기도를 위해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 예수님의 십자가가 다시 묵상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요. 그 전에 첫 번째, 기도를 하고 있는가? 1번입니다. 두 번째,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세 번째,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가? 이제는 기도의 동역자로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외로움 속에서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기도하는 자의 그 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기도의 용사로 다시 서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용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에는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고통도 있고 넘어야 할 장벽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길을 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기도함으로 그것들을 능히 극복하고 그 기도의 싸움터에서도 우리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식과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고 우리가 기도의 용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결단하게 하시며 그 결단이 반드시 지켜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성령의 감동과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